당뇨인이라면 한 번쯤 고민하는 것, 바로 영양제죠. 비타민, 미네랄, 오메가삼 종류도 많고 먹어야 할 것도 많고 진짜 헷갈리실 텐데요. 이것 하나만 제대로 알면 헛돈 쓰지 않고 똑똑하게 고를 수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실제 효과가 입증된 제품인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. 단순히 배송이 빠르다라거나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후기는 사실 영양제랑 아무런 상관이 없잖아요. 그것보다는 이런 후기를 꼼꼼하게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. 이걸 먹고 혈당이 안정됐어요. 체감 효과가 확실히 느껴져요. 당화혈색소가 떨어졌어요. 특히 흡수율이 뛰어나서 체감 효과를 경험했다는 후기가 많은 제품이 좋습니다. 영양제는 아무리 좋은 성분이 많다 하더라도요, 흡수가 안 되면 소용이 없거든요. 이제부터 영양제 고를 때 배송 빠르다, 저렴하다, 가성비 좋다 이런 내용에 속지 마시고요. 진짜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고 구매하세요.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요.